것 같아요.
세 번째.
네.
세 번째 임하고 있는데 어떠세요?
일단 늘 새 앨범을 선보이는 그 자리는 정말 늘 떨리고 설레는 것 같고 좀 약간 그 신인 때 쇼케이스 했던 그런 마음이 항상 드는 것 같아요.
네.
이 자리에 서면.
네, 그렇죠. 그 세 번째까지 제가 공교롭게도 함께하고 있죠.
네.
네, 지은 양이 성장하는 모습을 저도 이제 보고 있는 입장에서 네, 아, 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오늘 의상도 좀
맞췄어요. 베이지로.
신기하네요.
네.
정말 옷 잘 입으시는데요.
아, 오빠도 패션 센스가 있으신데요?
네, 저희 엄마가 밥 안 같다고.
<laughs> 안에 약간 팥 앙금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느낌이 다르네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. 자, 오늘 네 패션의 리더 우리 또 지은 양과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자, 송배우에서 송가수로 돌아왔습니다. 네, 느낌 좀 다른가요?
네. 좀 뭔가 배우라는 직업과 가수라는 직업의 공통점은 그냥 뭔가를 표현한다는 거에 있다는 것 같은데, 가수라는 직업은 아무래도 고등학생 때부터 제가 너무 음악을 가까이서 접해오고 이 꿈을 향해서 늘 이렇게 한 곳만 바라보고 오다 보니까 되게 익숙한 게 있어요.
네,
아무래도 데뷔 7년 차이고 하다 보니까. 근데 배우는 약간 연기라는 쪽은 늘 새로운 것 같아요. 지금도 배우고 있는 중이고, 네, 더 배우고 싶고 그런 분야.
네,
네.
네. 어떤 그 배우가 했던 얘기 중에서 배우는 계속 배워야 되는 게 배우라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, 네, 계속 배우고 있는 거니까 훌륭한 배우로서도 성장하는 모습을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와인분.
네. 자, 이제 타이틀곡 바비돌.
네.
네, 제목부터가 좀 범상치 않습니다.
그쵸.
네, 어떤 곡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.
일단 바비돌이라는 곡은요, 약간 어쿠스틱한 댄스예요. 이제 들어보시면 기타 소리가 제일 먼저 들리실 텐데 기존의 댄스곡이랑은 좀 그런 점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들으실 때 새롭고 재미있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일단 바비돌 하면 약간 어린아이들 핑크핑크한 모습이 생각난다거나 약간 러블리한 모습이 생각이 나실 텐데, 저는 이번에 약간 다크한 판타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좀 다크 바비로 컨셉을 잡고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어요.
다크 바비돌. 네. 가사도 어린 때 알던 그 바비돌의 가사가 아니에요.
약간 밀당하는, 네, 조금 요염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좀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모습도 있고, 네, 양면성이 존재하는 바비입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네. 네, 상자 안에서 바비돌이 네, 많은 분들이 꺼내주시기를 기대하면서 네, 앨범 제목도 바비돌입니다.
<laughs> 네.
네, 앨범도 얘기해 주세요.
네.
일단 이번 앨범은 늘 그렇지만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앨범이고요. <laughs> 정말 제가 가수로서의 최종 목표가 제가 어떤 가수들의 노래를 듣고 정말 용기와 희망을 얻고 위로를 받았던 것처럼 저도 누군가에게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다는 게 제 가수로서의 최종 목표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항상 수록곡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타이틀곡 같은 경우는 컨셉이 워낙 중요하니까 컨셉에 조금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수록곡은 이제 좀 힐링송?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좀 어떻게 보면 사랑스럽기도 한 그런 노래들을 많이 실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서 이번 앨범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앨범입니다.
네. 6곡 중에서 가장 애착가는 곡은 어떤 노래예요?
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요. 고르기가.
네.
왜냐면 제가 그 1번 트랙에 있는 I Wanna Fall in Love이라는 노래도 개인적으로 너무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녹음을 해왔던 곡인데 그냥 저는 그런 사랑 노래가 좋거든요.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되게 순수하게 사랑을 노래하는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. 근데 또 그 곡은 그 나름대로의 맛이 있고 들었을 때 약간 드라이브 했을 때 기분 좋아지는 그런 곡 있잖아요.
네네네네네.
그런 곡이고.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수록곡 다 얘기해야 되는데.
<laughs>
정말 왜냐면 Off the Record라는 곡은 또 제가 정말 그동안 곡 작업을 해보고 싶었던 심은지 작곡가님과 같이 작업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던 그런 곡이고, 오아시스라는 곡은 또 <laughs> 제가 약간 좋아하는 다크한 분위기에 또 가사가 또 희망적인 가사예요.
네.
그래서 오아시스도 좋고, 괜찮아요는 오빠도 그때 아까 말씀하셨듯이 대기실에서 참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
네. 네네네네.
정말 그냥 전형적인 힐링곡인데 정말 삶에 지치고 그런 분들께 넌 괜찮다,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다 괜찮다라고 말을 해주는 그런 힐링송이라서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
네. 네, 요즘
다 말했네요, 그냥.
많은 청춘들이 삶을 살아가는데 많이 힘들어하고 있거든요.
네.
네, 취준생도 마찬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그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려워하고 있는데 정말 딱 듣기 좋은 앨범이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, 그런 것 같아요, 진짜. 네. 네.
종합 선물 세트 같다.
감사합니다. 정말.
네. 자, 총 6곡이 담겨져 있는 네, 송지은 양의 두 번째 미니 앨범 바비돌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또 질문을 좀 지금부터 제가 또 중간중간 하겠지만은 또 기자님들도 질문에 대해서 또 생각하신 게 있으시니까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드리고.